지금 당장 구독을 눌러주신다면 제 기분이 좋아집니다. 아니 저게? 이를 먼저 쓰고 가면은 무조건 맞출 수가 있기 때문에 개꿀이죠. 어, 좋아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게 맞네? 무빙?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기절 넣고. 와, 이건 죽겠는데? 죽으라고 하니까 죽어줘야 되긴 해. 이런 느낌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쌩님, 이런 느낌?
제압되었습니다.
화끈하게 들어가줘야 돼. 기절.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걸로 기절 매기고 Q로 마무리.
아군이
아, 오, 미친놈.
제압되었습니다.
기절 이 녀석.
적을 처치했습니다.
화끈하게 들어가 버려. 그래도 탱피즈가 앞에서 뭐 계속 깝쳐주니까 들어가기가 좀 편하다.
안 될까?
와, 미친 사람인 것 같아. 와, 진짜 쭉 빠져버리네. 아, 이거 좀만 더 빨랐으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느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마지막까지. 이게 케넨이지.
Quadra kill.
지지.
제압되었습니다.
킬은 많이 못 먹었지만 그래도 할 건 다 했다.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육 킬 칠 데스. 그래, 할 건 다 했다니까. 킬을 못 먹어서 그렇지.